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불리는 김현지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이 국회 국정감사 청문회를 앞두고 휴대전화를 두 차례나 교체한 사실이 드러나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이는 단순한 기기 교환을 넘어 과거 대장동 개발 비리와 관련된 민감한 메시지 및 통화 기록을 은폐하려는 의도로 의심받고 있다. 김 비서관은 이 대통령의 성남 라인 핵심 멤버로 1998년 성남 시민운동 시절부터 28년째 인연을 이어왔다. 경기도청 비서관, 국회 보좌관을 거쳐 총무비서관으로 발탁된 그녀는 대통령의 인사재정 업무를 총괄하며 얼굴 없는 실세로 통한다. 그러나 최근 국민의힘 주도로 청문회 증인 출석이 요구되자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비서실장으로 충분하다며 반발했다. 이 과정에서 김 비서관의 휴대전화 교체가 포착됐다. 첫 교체는 9월 초 청문회 통보 직후, 두 번째는 지난주였다. 교체된 기기에서 삭제된 데이터가 복구 불가능한 상태로 확인됐다. 전문가들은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을 통해 이재명 전 대표에게 실시간 보고한 기록에 전쟁입니다 메시지가 지워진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한다. 대장동 의혹, 백현동 공약 논란 등 사법 리스크 관련 증거를 숨기려 한 게 아니냐는 지적이다. 김 비서관은 개인 사정이라며 해명했으나 야당은 증거 인멸 시도라며 특검을 요구했다. 청문회는 다음 주 재개 예정으로 그녀의 출석 여부가 최대 변수다. 이 사건은 대통령실의 투명성 논란을 재점화하며 정치권에 충격파를 던지고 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